이 집 스테이크 맛있네.
응, 진짜 맛있다.
오늘은 아내와 아들 크리스를 데리고 맛집으로 유명한 레스토랑에 왔다. 크리스, 함박 스테이크 맛있니?
응, 다행이다. 있잖아, 왠지 술이 마시고 싶어졌어.
음, 그럼 와인 시킬까?
크리스는 사과 주스 마실 거지?
응, 사과 주스 마실래.
우리는 웨이트리스를 불러 마실 것을 주문했다. 어, 레드 와인 두 잔이랑 애가 마실 사과 주스 주세요.
레드와인 두 잔이랑 사과 주스 한 잔 맞나요?
네, 그렇게 주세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우리는 음식을 맛있게 먹고 마실 것도 즐겼다. 계산을 하고 나와서 가게 근처를 조금 걷다가 집에 가기로 했다.
여기 진짜 맛있었어.
음, 다음에 또 오자.
아빠, 이거 봐.
밖을 걷고 있자 갑자기 크리스가 멈춰섰다. 어? 왜 그래? 갑자기 크리스가 훌라 댄스를 추기 시작했다.
어머, 귀엽게 잘 추네?
훌라 댄스인가? 언제 훌라 댄스를 배운 건지 감탄하고 있을 때
이것도 알아?
이번에는 탭 댄스를 추기 시작했다. 우와, 크리스 대단하네. 잘 추는데?
우리 아들이 언제 이렇게...
크리스는 씩 웃더니 이어서 로봇 댄스를 추기 시작했다.
아니, 그런데 춤 같은 건 한 번도 가르친 적 없는데?
<laughs> 잘 추네. 재능이 있나 봐.
뭔가 이상하지 않아?
어, 그러게. 갑자기 춤을 왜 추는 거지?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자 크리스가 갑자기 뛰기 시작했다. 허둥지둥 쫓아가자 크리스가 엉뚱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다.
아빠, 엄마, 소개할게. 네 절친 꽃가리야.
크리스는 길가에 있는 꽃갈에 볼을 비비기 시작했다. 크리스, 갑자기 왜 그래? 그게 무슨 소리야?
저, 절친?
꽃가리 집에 놀러 오고 싶대. 놀러 오라고 해도 돼?
그게 무슨 소리야?
크리스, 갑자기 왜 그러니?
크리스는 평소에 얌전해서 이런 행동은 하지 않는다. 뭔가 이상하다. 레스토랑에 가기 전에는 평소랑 똑같았지?
응.
레스토랑에서 뭐 이상한 거라도 먹었나?
일단 레스토랑에 가서 물어볼까?
우리는 크리스가 이상해진 이유를 알아내기 위해 레스토랑으로 돌아갔다. 그러자 마침 점장과 우리한테 주문을 받았던 웨이트리스가 가게 밖으로 나왔다. 아이고 손님, 저희 웨이트리스가 실례를 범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무, 무슨 일이죠? 그게 사실... 음, 레드와인 두 잔이랑 애가 마실 사과 주스 주세요.
레드와인 두 잔이랑 사과 주스 한 잔 맞나요?
네, 그렇게 주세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빠랑 엄마는 술을 마시면서 아이한테만 사과 주스를 주다니. 그래, 이러면 되겠다. 서비스로 아이가 마실 주스를 사과주로 바꿔줘야지. 그럼 모두 좋아할 거야. 실례합니다. 레드와인 두 잔이랑 사과 주스 나왔습니다.
<laughs> 좋은 일 하나 했네. 사과주 맛있게 마시렴.
아니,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크리스는 아직 다섯 살밖에 안 됐어요. 대체 술은 왜 내온 거예요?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장난하냐고!
음, 아버님과 어머님은 레드와인을 주문하셨죠? 그래서요. 두 분은 술을 마시는데 아드님만 주스를 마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렇다고 애한테 술을 왜 줘? 그런 짓을 왜 한 거야?
따돌림 당하는 것 같아서 불쌍했어요. 그리고 서비스로 드린 거라 사과 주스 가격으로 계산했고요.
돈이 문제가 아니잖아. 크리스한테 무슨 문제라도 생기면 어떻게 책임질 거야?
아빠, 아까 만난 빨간 꽃갈이 쓸쓸하대. 울고 있을지도 몰라.
이것 좀 보라고! 아까부터 애 상태가 이상하잖아! 점장과 웨이트리스에게 계속 항의했지만 해결될 기미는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이 사태를 누가 촬영하고 있었는지 웨이트리스의 언동은 에스엔에스에 퍼졌다. 어? 이것 좀 봐. 악플이 엄청 많이 달렸어.
그 이상한 점원 때문에 가게가 망해버리면 어떡하지?
결국 아내의 걱정대로 그 레스토랑은 악플 때문에 신뢰를 잃고 말았다. 그리고 삼 개월 후 결국 가게는 문을 닫게 되었다.
엄마, 이것 봐. 집 만들었어.
와, 멋지네.
크리스는 그 뒤 의사에게 진찰을 받았지만 건강에 특별한 문제는 없었다. 크리스의 로봇 댄스를 다시 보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다섯 살짜리한테 술을 주다니 당치도 않지. 한편 그 무렵
주문 받겠습니다.
문제의 웨이트리스 시오라는 다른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있었다. 오므라이스 주세요. 넌 좋겠다. 나 이 가게 오므라이스 진짜 좋아했는데 달걀 알레르기가 생겨서 이제 못 먹어. 너도 참 불쌍하다. 어, 잠시만요. 저는 하이라이스 주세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사실은 오므라이스가 먹고 싶구나. 불쌍하네. 그래, 역시 손님이 먹고 싶어하는 걸 줘야지. 실례합니다. 오므라이스 두 개 나왔습니다.
어라? 주문한 거랑 다른데요? 애초에 아까 달걀 알레르기 있다고 안 했나?
네? 근데 오므라이스 정말 좋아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서프라이즈로 준비해드렸어요.
아, 아니 장난하세요? 알레르기가 있어서 못 먹는다고요. 그 후 손님과 말다툼을 하게 되었고 결국 시오라는 가게에서 해고되었다.
참나, 손님 요구를 맞춰준 것뿐이잖아. 왜 맨날 혼나는 거야? 음, 다음에는 어디서 일할까? 아, 그래. 햄버거 가게에서 일해야지.
시오라는 지금도 어딘가에서 웨이트리스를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어서 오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모두의 솔직한 댓글로 더 재밌는 채널로 만들어줘.